여보, 이따가 같이 창틀 좀 닦아줘. 뭐? 뭘 닦아? 지난주에 당신이 창틀 좀 청소하라며. 비 오니까 잘 닦일 것 같아. 축축해서. 그걸 왜 나한테 그래? 그럼 온 집안에 있는 창틀을 혼자 어떻게 닦아? 아, 그럼 내가 나가서 돈 벌어와. 다 그게 주부의 역할인 거야. 뭐? 나도 돈 벌어. 따지고 보면 당신이랑 내가 같이 해야 하는 일이야. 애 교육시키는 것도 그렇고 집안 살림도 그렇고. 그거 부업으로 벌어서 누구 코에 붙여? 그리고 너는 너 좋아서 너 좋자고 한 일을 힘들다 그래? 그러면서 내가 할 일을 왜 나한테 넘기려고 해? 오늘 이야기 속 주인공은 오십오 세 조현숙 씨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남편에 관한 이야기이죠. 조 씨는 결혼 생활이 이런 건 줄 알았더라면 결코 하지 않았을 것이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부터 조 씨의 인생은 하나부터 열까지 쉬운 일이 없었습니다. 힘든 삶의 남편만 조 씨의 편이었다면 견딜만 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괜히 남의 편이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조 씨의 남편은 남의 편 중에서도 특히나 남의 편이었습니다. 결코 조 씨의 곁에 서 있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았습니다. 자식이 힘들게 할 때도 어깨를 두드려주기보다는 손가락질을 했고 입만 열면 내가 집에서 하는 게 뭐냐며 타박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조 씨 스스로도 나는 가치가 없는 사람인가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집안일은 작은 것이든 큰 것이든 절대로 하는 법이 없었습니다. 양말 한 짝도 스스로 찾아본 적이 없는 남편이었습니다. 그래도 감수하며 살았지만 지친 조 씨가 도와달라는 한마디를 했다가 돈 벌어오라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소리를 들을 만큼 경제적으로 보탬이 되지 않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더 억울하고 서운할 수밖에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내가 아파 쓰러져도 일으켜 세워 밥을 차리게 할 사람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도 도무지 만족을 모르는 사람이었죠. 오십 세가 넘은 지금 조 씨는 이렇게 살아야 백만 원을 벌더라도 차라리 혼자 먹고 사는 게 낫겠다 싶었습니다. 그게 몸도 마음도 편할 것 같았고 적어도 이런 우울함을 느낄 일은 없을 것 같았죠. 조 씨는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십 대 후반으로 독립해서 자취하면서 직장에 다녔습니다. 아들은 남편과는 대면대면해서 밖에서 만나면 남 같았습니다. 반면에 조 씨와는 죽고 못 사는 사이는 아니어도 사이좋은 관계였습니다. 그러게 되기까지는 보통의 모자와는 조금 남다른 노력이 필요했죠. 아들은 조 씨에게 가끔 로보트라고 부르곤 했습니다. 무뚝뚝하거나 성격이 칼 같아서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로보트처럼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움직이고 뭐든 혼자 다 해서 생긴 별명 같은 것이었습니다. 주부이기에 집안일은 전부 조 씨가 했고 육아도 전적으로 조 씨의 몫이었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하는 부업일이지만 어느 정도 수입도 있었습니다. 그러니 하루 스물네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바쁘면 남편과 함께하는 게 아니라 내가 잠을 줄이자 했습니다. 부탁해도 들어줄 사람이 아니었으니 말이죠. 남편은 돈을 벌어오는 것 밖에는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었습니다.
조 씨가 고무장갑을 벗고 가자 늘 있던 자리에 있는 양말이 한눈에 보였습니다. 조 씨는 더 이상 말을 섞지 않았습니다. 그래봤자 결국 남편 말이 맞다는 결론으로 끝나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었으니 말이죠. 그렇게 삼십 년을 살았습니다. 만약 젊었을 때 마음의 여유가 있었다면 아마 진작에 이혼을 했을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들 때문에 그럴 정신도 없었고 나 혼자 잘 살자고 이혼 가정을 만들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평범한 가정을 유지하기 위해 참고 살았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진작에 남편에 대한 사랑은 사라진 지 오래였습니다. 조 씨는 결혼할 당시에 직장 생활을 활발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나름 사회에서 인정받고 있었고 미래도 밝았습니다. 그리고 양가 모두 부유한 편이 아니라 전업주부는 생각도 한 적이 없었습니다. 당연히 맞벌이하면서 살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남편도 그렇게 생각했고 말이죠. 그것에 대해 불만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애 키우기도 힘든데 어떻게 일까지 해? 나는 그래도 바쁘던데. 당시에 조 씨의 주변만 하더라도 아이를 키우며 전업주부로 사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사회 분위기도 그게 전혀 이상한 게 아니었죠. 지금은 시대가 다르지만 당시엔 흔한 일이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조 씨에겐 직장 생활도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인생이 뜻대로 흘러가진 않았습니다. 아들이 초등학교 때 왕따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그놈들이 널 괴롭힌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아무것도 안 했어. 그럼 친구들이랑 친하게 좀 지내. 억. 엄마 아빠 바쁜데 별걸 가지고 학교에 불려가게 해. 여보, 그러지 마. 당신이 그러니까 애도 물러가지고 따돌림이나 당하지. 안 그래도 속상한 애한테 왜 그렇게 말하는 거야? 처음엔 학교 선생님과 상담도 하고 아들에게 조언도 했습니다. 바쁜 와중에 학교에도 여러 번 찾아갔죠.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남편도 조씨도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다행히 곧 중학교에 진학해서 왕따를 시켰던 가해자들과 떨어져서 학교에 다닐 수 있었습니다. 주소지도 옮겨서 새롭게 학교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죠. 조 씨도 부모로서 할 수 있는 노력은 최대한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부터는 조 씨의 지옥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들은 중학생 때부터 소위 말하는 불량 청소년이 되었습니다. 그런 친구들이랑 어울려 다니며 하면 안 되는 학원에 했습니다. 조 씨는 그때 중학생이 그렇게 악랄할 수 있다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아들 덕분에 말이죠. 담배 피고 술 마시고 집에도 안 들어오기 일쑤였습니다. 한마디 하기라도 하면 가출을 해서 일주일 동안 친구네 집에서 먹고 잘 때도 있었습니다. 조 씨는 세상이 끝난 것만 같은 괴로움을 느껴야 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그게 전부 조 씨의 탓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조씨도 어쩌면 그 모든 것이 자신의 탓이라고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아침 일찍 나가서 저녁이나 돼야 돌아왔고 야근하는 날도 허다했습니다. 그래서 일이 심각해질 때까지 알지 못했습니다. 결국 자식과도 틀어지고 나쁜 생각이 들 정도로 힘든 시절을 보냈습니다. 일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상담도 해보았는데 자식과 보내는 시간을 늘려야 한다는 말을 들었고, 그래서 조씨 부부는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당연히 당신이 그만둬야지. 그게 당연하다고. 그럼 내가 그만둬. 애를 엄마가 봐야지 내가 봐. 말이 되는 소리를 해. 똑같이 직장 다니는데 좀 생각을 해봐야지. 생각할 게 뭐가 있어. 당신이 나보다 돈 많이 벌어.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앞으로는 모르지. 조씨의 말은 사실이었습니다. 당시의 월급으로 따지자면 조씨가 남편보다 덜 벌었지만 훨씬 더 안정적이고 가능성이 있는 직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가 더 낫다고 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그런 건 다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꿈도 크네. 아무리 그래도 여자는 한계가 있는 법이야. 그리고 나보고 지금 집에서 애나 보란 소리야. 아주 어린 애기를 보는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남편은 말도 안 된다며 펄쩍 뛰었습니다. 그리고 그 새끼가 나랑 같이 있으려고 하기나 해? 마지막 말이 결정적이었습니다. 남편이 그만두더라도 아들과의 교감은 전혀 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조씨는 사십 대 초반에 눈물을 머금고 직장을 그만둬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함께 일했던 직장 동료들은 지금 월천씩 벌었습니다. 반편에 남편은 그렇지 않았죠. 이렇게 평범한 대화를 나누기까지 조씨는 피나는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성이 나쁜 것은 아니었던 아들은 그런 조씨의 노력을 알아주었습니다. 그래서 조씨와의 관계는 많이 개선이 되어서 이제는 보통 남편과의 관계를 알 수 있었습니다. 두 통의 부모 자식 사이였습니다. 하지만 남편과의 사이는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아들 문제 때문에 많이도 싸웠습니다. 그리고 꼭 그 문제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직장에 다니는 것 빼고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남편. 그런 남편에게 조씨는 지쳐갔습니다. 당신 일 그만두니까 얼마나 좋아. 밥 잘해주고 집안 깔끔하고. 이러니까 다 사람이 역할이 있는 거라니까. 당신이 다 하니까 얼마나 편해. 그 정도로 남편은 가정의 모든 일에서 손을 뗐습니다. 그리고 조씨는 자신이 집에 있으니 그걸 감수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격지심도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직장을 그만뒀으니 집안일은 완벽해야 하고 자식도 잘 키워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있었던 것 같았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남편은 점점 아무것도 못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다렸지? 남편의 손가락을 따라가 보자. 잘 보이지 않게 희미한 자국이 있었습니다. 이게 뭐지? 못 봤어?
말을 해주지. 내 부하 직원이었으면 에이씨. 집에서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드라마 같은 것만 보지 말고 할 일은 제대로 해. 남편은 식탁 앞에 앉으면서도 계속 투덜거렸습니다. 조 씨가 대답을 안고 있었지만 남편의 잔소리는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별걸로 다 트집을 잡았습니다. 하루 이틀 있는 일이 아니기에 더 이상 변명하기를 포기하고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검색해서 이것저것 좀 해보라고. 어? 집에만 있는다고 사람이 발전이 없으면 안 돼. 요즘엔 주부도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집에서 놀면 뭐해? 내가 집에서 놀아? 한마디 했다고 입 나와 있는 거 봐. 다 당신한테 도움되라고 하는 소리야. 내가 언제 놀았어? 드라마? 내가 드라마 보는 거 한 번이라도 본 적 있어? 그러자 이번엔 남편이 입을 다물었습니다. 당연했습니다. 아무리 눈알을 굴려보아도 그런 장면은 본 적이 없을 테니 말이죠. 남편의 말만 들으면 조씨가 집에서 놀고 먹으며 남편 해줘도 잘 안 해주는 불량주부라고 생각할 테지만 실상은 달랐습니다. 오히려 남편의 말처럼 집에서 놀고 먹어봤으면 처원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조씨가 직장을 그만두고 이, 삼 년쯤 지나서 남편이 실직을 했습니다. 당시 경제 상황이 좋지 않기도 했지만 그만큼 불안한 직장이었습니다. 아들이 맘잡고 대학을 가려고 마음먹었던 시기였기 때문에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새로 직장을 구하려고 했지만 그게 얼른 되지가 않았죠. 겨우 들어간 회사는 연봉이 높지 않았습니다. 당시에 남편이 스트레스를 조씨에게 푸니 부부 사이의 갈등도 컸습니다. 아파트 대출도 한참을 갚아야 했던 시점이라 조씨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작은 집으로 이사를 가야 하나 망설이던 찰나에 다행히 전 직장에서 인연이 있던 거래처 사람과 연락이 닿아 일거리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나름 전문성이 있던 일이라 집에서 사 다섯 시간씩 일하면 매달 백삼십, 백사십만 원 정도는 벌 수 있었죠. 하지만 거기까지가 한계였습니다. 당연히 직장 다니는 것보다 잘 벌 수는 없었습니다. 남편은 그마저도 무시하기 일쑤였습니다. 아들은 재수를 해서 전문대에 들어갔습니다. 그마저도 감지덕지였습니다. 이대로 자식 인생을 망쳤나 생각했지만 조금 늦었어도 바른 길을 향해서 가고 있다고 생각했죠. 아들도 대학을 가고 있었죠. 대학에 갔으니 이제는 취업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원치 않아 했습니다. 또다시 정신없이 사는 삶이 싫다고 했습니다. 맞벌이를 할 때는 남편도 뭔가 역할을 해야 했으니 그게 싫은 모양이었죠. 나는 밖에서 일하고 당신은 안에서 살림하고 그렇게 살면 되잖아. 뭐 백만장자라도 되려고 그래.
백만장자가 아니라 최소한 부부의 노후는 안정되었으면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강경하게 반대를 해서 조씨는 그날로 집에 주저앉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그걸 뿌듯하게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이 잘나서 처자식 먹여 살리고 편히 살게 해준다고 생각했죠. 오히려 돈을 모으려고 전전긍긍하는 조씨를 궁상맞다고 표현하며 혀를 찼습니다. 하지만 조씨는 오히려 분수에 맞지 않는 지출을 하곤 하는 남편 때문에 불만이 컸습니다. 남편은 꼭 오늘만 사는 사람 같았습니다. 어느 날은 하지도 않는 수십만 원짜리 개인기를 사오기도 했고 갑자기 멀쩡한 티비를 사오기도 했습니다. 여보, 내가 사온 거 어디 있어? 뭐? 막걸리 어제 사온 거. 그거 냉장고에 있잖아. 아, 어디? 문 쪽에. 남편은 냉장고에 버젓이 세워져 있는 병 하나 스스로 찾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니, 찾으려 애를 써본 적도 없는 것 같았습니다. 아이씨, 와서 찾아봐. 꼭 내가 두 번 세 번 말할 때까지 멀리서 여기저기 하고만 있어. 조씨가 하던 일을 내려놓고 부엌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왼쪽 냉장고 문을 열자 문가에 떡하니 세워져 있었습니다. 여기. 이걸 여기다 두면 어떻게 알아? 누가 보면 꽁꽁 숨겨놓은 줄 알 것 같았습니다. 조씨가 다시 거실로 되돌아가려는데 남편이 고개를 갸웃거리며 물었습니다. 별로 안 시원한 것 같은데. 남편이 긴가민가한 표정을 지으며 막걸리를 이리저리 만져보았습니다. 냉장고 온도가 좀 이상한 것 같아서 화요일에 수리하러 와. 뭐? 고장났어? 그런 것 같아? 아예 안 되는 것은 아니었고 온도가 설정한 만큼 낮아지지 않는 것 같아서 이상하던 차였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혀를 차며 말했습니다. 냉장고가 안 되는데 뭐가 그렇게 태연해? 진작에 조치를 했어야지. 그래서 수리 불렀다니까. 당신은 전쟁에 나가도 총을 두고 갈 사람이야. 아니지? 주부한테 냉장고는 총이 아니라 탱크 아니야? 당신은 진작에 총 맞아 죽었어. 에이씨, 이거 시원하게 먹어야 되는데 얼음은 어디 있어? 냉동실은 열어볼 생각도 없는 모양이었습니다. 그리고 화요일이 되기 전 월요일에 난데없이 냉장고가 집으로 배송되었습니다. 당황스러운 마음에 회사에 있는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태연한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하나 샀지? 막걸리가 영 미지근해서 맛이 없더라고. 아니, 내일 수리하러 온다니까? 그게 수리한다고 돼? 요즘 냉장고 좋은 거 많이 나오는데 그냥 새 거 쓰면 되지. 이거 칠 년밖에 안 쓴 거야. 칠 년? 칠 년이면 고물 아니야? 그러니까 고장이 나지. 미련하게 그렇게 오래 써? 하여튼 집에서 살림한다는 사람이 이렇게 미련해. 냉장고가 칠 년이면 길게 쓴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런 대형 가전은 십 년 쓰는 것도 이상한 일이 아니었죠. 하지만 어떻게 이렇게 상의도 없이 이런 일을 벌이는 것인지 이해가 안 갔습니다. 이미 배송기사가 왔고 환불도 안 된다고 해서 조씨는 급하게 한 냉장고에 있는 음식들을 빼야 했습니다. 갑자기 자다가 코가 베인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삼백만 원이라고 했습니다.
지난번에 티비를 살 때도 그 정도의 돈을 카드로 긁어서 다쳤는데 이번에도 그랬죠. 돈? 냉장고 살 돈 아낀다고 돈이 뭐여? 당신이 살림을 잘해야 모이는 거지. 남들 월급만 한 돈을 그렇게 막 쓰는 게 어디 있어? 당신은 당신 위해서 냉장고를 사줘도 뭐라 그래. 남들한테 물어봐. 집에서 살림하는 마누라 냉장고 사준다고 하면 다들 부러워해. 참 돈 벌어다 주면 뭐해? 제대로 쓸 줄을 모르는데 고생한 보람이 없네. 그리고 남편이 말하는 것에서도 늘 느껴지듯이 남편은 집안일은 전부 조씨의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보, 나가는 길에 이거 하나만 버려주면 안 될까? 남편이 주로 차를 세우는 일 층 주차장이 분리수거장 바로 옆이었습니다. 그래서 십 리터짜리 작은 쓰레기 봉투를 하나 버려줬으면 했습니다. 밤새 으슬으슬해서 땀을 흠뻑 흘리며 잤더니 몰골이 밖에 나갈 몰골이 아니었습니다. 몸이 좀 안 좋네. 그러자 남편이 버럭 화를 냈습니다. 내가 양복 입고 쓰레기 봉투나 들고 나가야겠어? 쓰레기 봉투를 들고 출근하라고 하는 것도 아닌데 너무 애했습니다. 남편은 조씨가 아무리 아파도 바빠도 페트병 하나도 버려주는 법이 없었습니다. 따지고 보면 조씨도 경제생활을 하기에 완전히 전업주부가 아닌데도 남편은 조씨는 집에서 놀고 먹고 늘 자신만 힘들고 바쁘다고 생각했습니다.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 몰랐습니다. 특히나 싸우기라도 하면 조씨의 자존심을 건드리곤 했습니다. 조씨의 능력을 비하하고 할 일 없는 주부라며 깎아내렸습니다. 조금은 여유롭게 살 수 있게 된 데에는 조씨도 함께 벌어온 덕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조씨가 하는 일은 알바로도 쳐주질 않았습니다. 다 자신의 능력이라고 생각하며 살았죠. 당신은 남편 잘 만나서 편하게 살면 좀 떠받들고 살아라. 조금이라도 불만이 쌓일 때면 남편은 조씨가 자신을 대우해주지 않는다면 화를 냈습니다. 하지만 조씨는 여기서 얼마나 더 대접을 해줘야 할지 몰랐습니다. 설거지 한 번 시킨 적이 없고 한 끼도 굶긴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돈 더 벌어오라고 바가지를 긁은 적도 없었죠. 그런데 남편은 왜 그렇게 항상 불만에 가득 차 있는지 몰랐습니다. 아무래도 애정의 부재가 그 이유일 테죠. 그리고 남들은 맞벌이 안 하면 애들 교육도 잘 시키더라. 다 서울에 있는 사 년제 대학 은기본으로 보내던데 당신은 뭐야? 아들은 겨우 맘 잡고 전문대라도 나왔고 졸업 후에는 직장에 들어가 스스로 벌며 살았습니다. 대학 다닐 때도 마지막 학기는 장학금을 받기도 했습니다. 조씨는 아들이 대학에 가준 것만으로도 감사했습니다. 다 그게 주부의 역할인 거야. 나도 돈 벌어. 따지고 보면 당신이랑 내가 같이 해야 하는 일이야. 애 교육시키는 것도 그렇게 집안 살림도 그렇고.
같은 레파토리였습니다. 남편이 조씨를 무시하면 조씨도 할 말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할 말을 하면 남편은 같은 대답을 돌려주곤 했습니다. 그거 부업으로 벌어서 누구 코에 붙여. 그리고 너는 너 좋아서 너 좋자고 한 일을 힘들다 그래. 그러면서 내가 할 일을 왜 나한테 넘기려고 해? 조씨가 집에서 일하는 것을 가지고 스스로의 만족을 위해 하는 일인데 난리냐는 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조씨도 힘들게 일까지 하고 싶지 않았지만 순전히 돈 때문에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이 취직한 이후로는 정식으로 취직을 해보려고 노력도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오십 넘어서 할 수 있는 일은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막상 조씨가 일자리를 알아보자 남편은 허파에 바람이 찼다고 화를 냈죠. 그렇다고 조씨의 마음을 헤아려줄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주말이면 붙어있는 시간이 더 기니 괴로운 시간도 길어졌습니다. 아침 먹고 치우고 또 점심 차리고 치우고 저녁에 갈비가 먹고 싶다길래 고기를 채워넣고 빨래 돌리고 빨래 널고 화장실 청소를 하고 나오니까 앞섭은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 또 입이 심심하다며 간식을 내오라는 남편을 지친 표정으로 쳐다보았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소파에 드러누워 유튜브를 보고 있었습니다. 때마침 비가 오고 있었습니다. 이따가 같이 창틀 좀 닦아줘. 뭐? 뭘 닦아? 남편이 잘못 들었다는 듯이 되물었습니다. 지난주에 당신이 창틀 좀 청소하라며 비오니까 잘 닦일 것 같아 축축해서 그걸 웬 나한테 그래. 그럼 온 집안에 있는 창틀을 혼자 어떻게 닦아? 지난주에 창틀을 보더니 먼지가 많이 쌓였다면서 거의 한 시간 동안 잔소리를 했던 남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집안을 돌아다니며 검지로 먼지를 찍어보기까지 했습니다. 숨막혀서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창틀을 전부 혼자 닦으란 말이었습니다. 밥 차리고 빨래하는 것이야 그럴 수 있다고 치지만 너무했습니다. 그러더니 딱 한마디 더 보탰는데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럼 내가 나가서 돈 벌어와. 기가 막혔습니다. 빈정도 상했고 말이죠. 조씨가 아예 돈을 안 버는 것도 아니었는데 회사에 다니는 자신보다 못 번다는 이유로 사람을 이렇게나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같이 사는 집인데 창틀 청소와 돈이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나 싶었습니다. 조씨는 입을 다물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무심한 남편은 조씨의 심정이야 주적주적 비오는 소리를 들으며 드르렁 코를 골고 낮잠이나 자고 있었습니다. 입을 벌리고 자고 있는 모습을 보니 정이 뚝 떨어졌습니다. 입안에 창틀 닦을 걸레라도 쑤셔넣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조씨는 걸레를 창틀에 걸쳐놓고 일어났습니다. 더는 뭘 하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주말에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할 수 있나 몰랐습니다. 주말에 쉬어야 하는 건 남편이나 조씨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제일 힘든 건 바깥일 하는 자신이고 세상에서 제일 편한 건 조씨라고 생각하는 남편이었습니다. 오히려 조씨는 남편이 부러웠습니다.
회사만 출근했다가 퇴근하면 집에 식무도 하나 있었고 주말이나 저녁 때는 어디든 가서 뭐든 즐기고 올 수 있었습니다. 일하는 만큼 자유도 컸습니다. 하지만 조 씨는 일주일 내내 집안에 매여 있어야 했습니다. 특히나 남편이 집에 있는 주말에 외출을 하는 건 꿈도 못 꿨습니다. 하나하나 짚어보니 자신이 왜 이렇게 미련하게 살았나 싶었습니다. 늘 남편에게 미련하다 소리를 듣고 살다 보니 정말로 미련해졌는지도 몰랐습니다. 남편은 두 시간쯤 자다가 일어나서 밥 타령을 시작했습니다. 조 씨의 인생에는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집 대출도 어느 정도 갚아 그래도 여유가 생긴 요즘이었습니다. 자식에게 들어가는 돈도 없었고 말이죠. 왜 이렇게 살았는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조 씨는 일을 줄였습니다. 집안일만 남편에게 책 잡히지 않게 해두고 시간이 나면 나갔죠. 못 만났던 지인들도 만나고 그냥 할 일 없이 산책을 하기도 했습니다. 남편이 늘 당신은 왜 다른 여자들처럼 여성스럽게 차려입질 못하냐고 잔소리했었는데 거의 십 년 만에 쇼핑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일은 안 해? 그러자 남편이 이젠 엉뚱한 의심을 했습니다. 기가 막힌 말이었습니다. 맨날 골프 친다, 모임 있다, 동창회 간다 하며 밖으로 돌던 남편이 할 말은 아니었습니다. 조 씨는 남편의 말에 콧방귀를 끼웠습니다. 차라리 남편의 말대로 따로 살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혼자라면 한 달에 백만 원만 벌더라도 그게 편할 것 같았습니다. 듣기 싫은 남편의 잔소리 안 듣고 삼시세끼 먹고 살 돈만 있다면 그저 행복할 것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조 씨는 심하게 앓았습니다. 아침에 눈도 못 뜰 정도로 몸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목이 찢어져라 기침을 해댔습니다. 병원에 가봐야 되는 말은 예의상으로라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누워만 있는 조 씨를 한심하게 보았습니다. 아프다면서 쫑알쫑알 말은 많네. 누구는 일하고 싶어서 출근해? 나는 뭐 아파서 출근하기 싫을 때 없는 줄 알아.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지. 그러면 당신이 나 대신 나가서 돈 벌어올 거야? 뭐? 각자 자기 할 일 하자. 얼른 일어나서 밥 차려. 이제는 떨어질 정도 없었습니다. 조 씨는 돌아 누워버렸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화를 내는 건 당연했죠. 밥도 안 차릴 거면 집에서 당신이 하는 일이 도대체 뭐야? 요새는 그 용돈벌이도 안 하면서 남들이 보면 욕해. 남편만 고생시킨다고. 내가 당신이었으면 남편 떠받들고 살아. 인생이 아주 재밌고 행복할 것 같은데 당신은 도대체 왜 그 모양이야? 야, 밖에서 돈 벌어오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아주 그냥 자기 혼자만 힘들지. 나도 차라리 일하고 싶어. 뭐? 누군 직장 안 다녀봤어? 누군 돈 안 벌어? 내가 집에서 놀아?
잠을 실컷 자. 도대체 어떤 여자 얘기하는 거야? 차라리 나도 나가서 일하고 싶다고. 나 일 분 일 초도 허투루 쓴 적 없어. 새벽에 눈 뜨고 나서부터 밤늦게 잠들 때까지 한시도 쉬어본 적 없어. 당신 출근하면 나는 뭐 앉아서 커피나 마시는 줄 알아? 평생을 일하면서 집안일하면서 내 시간 하나도 없었어. 그래. 그럼 당신이 어디에 한번 나가서 일해보라니까. 그러면 나도 내 손으로 밥 차려 먹을게. 그래서 조씨는 다음날 자리를 털고 일어났습니다. 이를 악물고 병원에 가서 약을 먹고 회복하자마자 구직을 했습니다. 대단한 일은 못하더라도 한 달에 이백만 원만 벌면 부수입까지 합쳐서 혼자 먹고 살 만큼은 충분히 벌 수 있었습니다. 남편의 말대로 진짜로 나갔습니다. 나가서 돈을 벌었습니다. 그런데도 남편은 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욕을 먹는 거야. 누가 진짜로 나가서 일하래. 내가 한 말이 그런 뜻이야? 그만큼 남편한테 잘하라는 소리지. 왜 이렇게 사람이 미련해? 당신 말대로 이젠 알아서 밥 차려 먹어. 그거 벌어서 뭘 어쩌겠다고? 이제는 남편도 그런 말을 할 주제가 못 되었습니다. 그러는 남편의 월급도 조씨보다 훨씬 많다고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곧 퇴직도 앞두고 있었고 말이죠. 조씨는 더 이상 남편의 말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그럴 이유도 없었습니다. 자식도 독립해서 알아서 살고 있는데 조씨가 남편의 말처럼 집에 틀어박혀 가정을 지켜야만 하는 하등의 이유가 없었죠. 그거 벌어서 당신한테서 독립할게. 뭐? 독립? 당신이 뭐 유관순이야? 그래. 당신은 일본 놈이지? 뭐야? 지금 말장난해? 말 나온 김에 나도 내 삶을 찾아가야겠어. 그게 무슨 말이야? 당신 바깥일 하면서 식구들 먹여 살리느라 늘 불만이 많았지? 그러니까 당신 어깨 위에 짐 좀 내려줄게. 나는 내가 알아서 살 테니까 당신도 당신이 알아서 살아. 뭔 소리야? 진짜 쫓겨나고 싶어서 그래? 그래. 제발 좀 쫓겨나고 싶다, 이제. 나도 당신이 벌어다 주는 돈 안 쓰고 내가 알아서 벌어 살 테니까 참견하지 마. 그게 싫다고 하면 나가서 살 테니까. 돈 버는 게 쉬운 일인 줄 알아? 이렇게 세상 물정을 몰라. 당신도 돈 벌면서 혼자 밥해 먹어봐. 그게 쉬운 일인지? 진짜 요새 허파에 바람이 들었구나. 아니면 바람이 났구나. 당신 마음대로 생각해. 조씨는 더 이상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대화를 나누면 나눌수록 자신도 함께 저질이 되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날로 짐을 싸서 나와버렸습니다. 집은 차차 정리하더라도 한시도 남편이랑은 같은 공간에 있고 싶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적어도 십 년은 더 전부터 이런 삶을 꿈꿔왔는지도 몰랐습니다.
다만 용기가 없었을 뿐이었죠. 그런데 남편에게는 순종적이던 아내가 갑자기 약이라도 먹은 것처럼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전화에 불이 나게 전화해서 화를 냈다가 나중에는 일단 집에라도 들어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 출근하기 전에 아침 차려줄 사람도 없었고 퇴근 후에 저녁을 차려줄 사람도 와이셔츠를 다려줄 사람도 없으니 불편한 것일 뿐이었습니다. 부려먹던 일꾼이 사라졌으니 찾는 것은 당연했습니다. 하지만 추워도 돌아갈 마음이 없었습니다. 이제는 미련하게 살고 싶지 않았습니다. 조씨는 남편과 지난한 싸움 끝에 일 년 만에 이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조씨의 삶은 놀랍도록 평화로웠습니다. 남편을 위해 쓰는 시간이 없으니 그렇게 지치도록 무언가를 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내가 먹고 살 만큼 벌고 노후를 위해 조금씩 저축하면 됐습니다. 다행히도 직장도 있었고 오래도록 살고 일할 수 있는 부업이 있었습니다. 큰 일만 없다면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이 천국에 있는 듯 고요하고 평화로웠습니다. 자존감도 올라가 이런 게 인생이다 싶었습니다. 그동안 남편의 말대로 미련한 줄만 알았는데 말이죠. 남편은 이혼 소송을 하는 동안 찾아와 빌었습니다. 나이 들어 이게 무슨 짓이냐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오십 대였으니 앞길이 창창했습니다. 결코 어리석거나 늦은 일이 아니었죠. 그 와중에 짝짝이 양말을 신고 있는 남편을 보니 참 앞으로의 나날들이 안쓰러웠습니다. 하지만 결국 남편도 적응하겠거니 생각했죠. 이제 각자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누굴 탓할 일도 없었고 스스로만 잘 챙기면 그만이었습니다. 남편도 불행하다기보다는 잘 살길 바랐습니다. 그래서 어떤 소식도 들려오지 않길 바랐죠.